밤을 위하여. 랄라 랄랄라 랄라.
종류가 없을 것 같아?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오늘의 룩입니다. 남편은 여전히 핫, I'm hot dog boy를 입었습니다. I am a hot dog boy. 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안녕. 어디게 찾아보세요.
바로 왼쪽에 있어 뭐.
핫도그 보이. 바로 왼쪽? 오케이, 들어가세요.
아, 아닌가요?
<laughs>
여기 오른쪽 위구나.
딩동댕. 제, 전 아보카도를 시켰어요. 어, 위에다 모아야 돼? 아래에다 모아야 돼?
음, 위에다.
위에다?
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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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다.
여기다? 오빠 때문에 다 녹은 아이스크림 먹을 뻔했네요. <laughs> 큰일 날 뻔했네요. 또 이렇게 자기 거, 내 거 먹는다니까요? 자기가 이렇게
미세먼지가 없어. 와,
무려 오 성급.
오,
이번에도 운 좋게 얼리 체크인을 해주셨어요. 네, view를 한번 볼까요? 짜잔! City view입니다. 어때요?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gasps> 너무 예쁘다.
진짜.
보여? 반쏨땀?
어,
쨍한 메뉴판이, 아, <laughs> 메뉴판이래. 벌써 먹고 싶다 봐. 진짜 카메라 앞에 약속해. 우리 오늘 <laughs> 저희 오늘 이번 방콕 여행까지만 먹고 진짜 살 뺄 거예요.
그건 좀. 음, 와,
맛있지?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다. 아, 이게 맛있다.
음.
와,
너무 맛있습니다.
어차피 수영할 거니까 소화 금방 돼.
너무 응. 창 먹을 거야? 아니면 딴 거 먹을 거야?
어, 창, 창.
제 잔이 살짝 비어 있었는데 따라주신다고 해서 한국 마인드로 다 먹고 가네요. <laughs> 거kun가. 선배!
네. 어우,
그러면 무슨, 무슨 감탄사야?
어?
아으.
장난 아닌데? 말인가 봐.
어.
여기를 갈 건데 아까 낮에 왔는데 문이 닫혀 있었거든요. 근데 알고 봤더니 오후 네 시에 여는 곳이었어요. 우리의 마지막 밤을 위하여.
위하여. 아.
근데 서양인들은 맥주도 각자 먹는다?
어. 각자 하나씩 시켜.
아니, 먹다가 식잖아.
어. 그리고 병으로 먹어 그냥.
신기하다.
이게 서버 서버들이 다르네.
짜잔! 저희 음식이 다 나왔습니다.
짠.
지금 여기 약간 어떤 분위기냐면 현지인들 밥 뭐지 끝나고 회식한 회식 간단하게 일 차 회식하는 기분? 아, 분위기?
어.
여기 분위기 살짝 요런 느낌스. 혹시 이스틴그랜드사톤 오신다면 한 번쯤 와볼 만합니다. 왜냐면 메뉴가 엄청 다양한데 다들 평균 이상 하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이 현지 분위기 물씬 나는 라부부 꼭 와보세요.
어.
Thank you.
그러니까. 음흠.
뭔가 이걸 진짜 지우니까 아, 방콕 여행이 끝났구나라는 생각이 체감이 좀 되는데요.
음. 음. 음.
남편은 어떠세요?
근데 저는 좀 솔직히 한국 가서 맛있는 거 좀 먹고 싶어요.
네. 네.
<laughs> 더 맛있는 한국 맛.
오, 좋은 <laughs> 생각이시다. 먹을 걸로 이겨내자.
예.
지금 시간은 아침 일곱 시 십칠 분이에요. 저희는 근처에 족발덮밥을 먹으러 가요. 바로바로 짜란생쌍 짜랑생실럼 또 시작됐습니다. 사람들 다 출근하고 학교 가는데 잠옷 입고 나온 건방진 한국인들. 어디지? 저기다!
짜잔!
맛있다.
응? 맛있지?
음.
생각 못했지?
음. 근데 진짜
음.
매일 갱신된다, 맛있는 게. 신기하다.
엄청 시원하지 않아?
완전 완전.
방콕 와서 처음 타는 툭툭이.
오, 성공! 마지막 날 <laughs> 한번 해봤습니다. 괜히. 성공했지롱. 가보자! 이 사판탁신역에 오래된 노포 국수집, 밥, 덮밥집인데 오리고기로 덮, 오리고기 덮밥과 오리고기 국수를 파는 집이에요. 근데 되게 그 약간 감성 있는?
음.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뭐
잘 먹겠습니다.
거의 다 왔어.
음, 맛있는데?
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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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슨 일이지? 음! 뭐야?
맛있어.
아니, 너무 맛있네.
음.
와, 방콕은 과연 어떤 나라일까요? 어?
어떻게?
Thank you. Thank you. 와, 산이 너무 귀여워.
음.
좀 더럽지만 뭐 어때요? 저 아까 수영장 물도 마셨어요.
그치.
와, 죽인다, 죽인다. 아니, 진짜 맛있네?
음.
와, 갑자기 찾은 식당치고는 너무 만족스럽다. 매콤스 바운스하게 왕창 뿌려봅니다. 이게 지금 먹어 약간 맵거든?
어.
이걸 약간 로띠로 눌러야 돼.
알겠습니다.
이 식당 이름이 로띠 차차차거든요. 차차차. 차차차. 그만 찍어! 로띠 차차차여서 이거 먹을 거예요. 누텔라로 아몬드 로띠. 근데 또 그냥 우리 먹 쩝쩝박사 먹정제들은 아, 바나나를 추가해가지고 여기서 제일 비싸게 먹죠. 오, 오, 완전 좋아. ขอบคุณค่ะ. 이렇게 고급스러운 로띠는 또 처음인데? 오, 오. 일 분 만에 다 먹었어요. 여기 선착장인데 배가 엄청 많아요.
우와, 이거지.
성공했다, 자기. 이런 것도 다 보고.
그치.
재밌나요?
예.
안녕. 엄청 예쁘고 고스럽게 꾸며놨어.
진짜.
그치?
와, 대박.
<laughs>
눈 좀 봐봐.
눈 돌아갔습니까? <laughs> 저 글자가 지금은 아니야.
응.
이제 아이콘 시암이라고 떠 내려와. 열심히 봐봐. 찾아봐. 보이지? 저기 아이콘 시암이라고 써있잖아.
응?
안 보여?
아,
<laughs>
어, 진짜네?
어, 진짜였어? <laughs> 쑥시암입니다.
와.
어때?
개쩐다. 아니, 개쩐다, 여기.
캡쩔지?
자, 여기서 저녁을 먹었어야지. 왜 나를 또 저 이상한 데 유튜브 데리고 간 거야? 아, 나 진짜 난 너도 이해, 이해를 못하겠어.
화가 났어, 화가 났어? 와, 진짜 멋있다. 오빠 뒤에 봐봐. 엄청 멋있어. 이제 진짜 마지막이에요. 즐거웠던 방콕이요. 안녕. 이제 남은 바트, 베트, 아니, 태국 돈을 털겠습니다. 고고고. 아, 안 올 것 같던 그날이 왔습니다. 한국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즐거웠던 여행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
Bang, bang, bang.